여기야.
근데 프라울러야.
야호, 보갑이야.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레벨 1이야.
아예.
기차 오는데?
어, 깜짝이야.
곧 싸움이 시작될 거야.
이 선생님들 기차 왔어요.
이런 씨부래?
네. 털려 있어요.
테르미 때문에 놀라서.
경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싹 다 털려 있는데?
샷건 볼트 여기 있다. 레벨 2야.
근데 애들 싸우던데 어디서?
저기 공사장.
가스함정 설치. 킬 리더가 바뀌었군. 그래봤자 벌레나 다름없지만.
여기 샷건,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이 지역을 좀 여기 충전식 소총이야.
레벨 1이야. 여기 R301이야.
경량 탄약이 필요해. 적과 접촉한다.
가스함정 설치.
이 집 하나 들어가는 거 보였어요?
총신 안정기 여기 있다. 레벨 2야.
한 명 보였어요?
확인. 여기 파갑 2개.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여기 와서 파갑 먹고 가요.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여기 파갑 2개.
바로 여기다.
확인, 바로 넘어감.
가스함정 설치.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야.
터보차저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요쪽에 사람. 한 명 다운. 붙죠?
Nice. One coin nice. 옥상 옥상.
내가
옥상 확인.
여기 안에 들어갔다 애들.
여기 목표 발견. 가스함정 설치.
아크스타.
여기 가해 끝에.
여기 목표 발견. 적 발견.
코너 돌아서 방금 들어가는 거 한 명.
공격받고 있어.
내 앞에!
잠깐만, 들어와야 돼. 일로와. 어디까지 갔어?
아, 레이스 개피?
나 좀 도와줘봐.
레이스 집안 들어가! 내 앞에!
은 멀쩡해.
아, 레이스 피!
다 보여.
어, 엘리 엘리.
나이스.
잠깐만, 다른 팀 왔어.
아니 다른 팀
다른 팀 조심.
좋아.
옥상 옥상.
잠시 치료 중이야.
가스함정 설치.
라라.
아, 피가 없어.
적과 접촉한다.
여기 조심. 나 기절.
나 이것만 있으면 돼. 살릴게, 내가 살릴게.
오케이.
봐줘.
쉴드 전개. 치료해줄게.
여기 입구 막고 저기 다 던질 준비함.
고마워. 치료 중이야.
나이스.
경계 풀지 마.
여기 body shield야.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강화 파츠야.
임벨리 집어.
이미 안에 들어왔어.
필요 없는 거고.
응급처치 중이다.
아, 구석인
여기 쉴드 셀이야.
밖에 애들 계속 돌아다니는데?
중이다.
독립변수를 가깝다.
문 앞에 있다.
실드
키라고?
응, 채워봐. 천천히 해도 돼. 자기장 아니야.
치료 중이다.
가스함정 설치.
일단 문 두 개 막았으니까 천천히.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부상 치료 중.
나라고. 여기.
실험체를 찾았다. 공격한다.
보갑.
잘 확인해. 실드 좀
보갑 나왔어. 아, 옥상에 있다.
충격받는 중이다.
건물 옥상.
쉴드 충전 중.
경탄 여유 있음?
저 여유 있음.
케어 패키지 불러 놈. <laughs> 개꿀?
시체들의 경탄이 없.
여기 보라갑바 버려져 있음. 부숴놓은 거.
Body shield 여기 있다.
챙겨간다.
레벨 3이야. 실험체가 보인다.
챙겨서 들어갔다.
좀 멀어.
살렸다 이거.
살렸고 뒤에.
여기.
목표 발견.
여기 살렸고.
저기 살린 데 가자.
오케이.
확인.
버려 버려. 집 버릴 때 됐어.
뭐 독 깔아놨으니까 저기 들어올라면 좀 힘들 것이요.
떨어졌고.
한 명.
싸운다.
왜 저기 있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여기 찜보 있거든?
쪽을 조사해보자.
찜보 먹고 합류하면 되겠다.
저쪽에 적이다.
다리, 다리. 내려.
공격.
한갑.
환갑?
저쪽에 적이 있다.
충격받는 중이다.
여기 돌 두 마리.
쉴드 충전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나 너무 붙었는데?
너무 혼자 갔음.
쉴드 충전 중.
살짝 빠져.
공격받고 있다.
세열 수류탄 공격.
칠다운.
쉴드 충전 중.
수류탄! 넉다운!
적이
나이스.
바로 그 보갑 하나?
조준하고 있.
왼쪽 왼쪽.
보갑 하나 개피?
레이스 보갑 레이스 보갑 아웃.
나이스 나이스.
누군가 날 노리고 있는 것 같.
보가봐 확인.
포탈?
나 왼쪽으로 볼게.
장전 중.
뭐야?
타고 와 타고 와.
적을 찾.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야, 자기장 온다.
레이스!
핑 찍으면
목표를 찾았다.
여기 집안?
미라지 안 보이는데?
문 깨줄게.
문 2층.
실험체를 찾았다.
없어. 안 보이는데?
위에.
공격한다.
다운.
나이스. 빼.
실험체를 잡았다.
자기장 자기장. 뒤에 또 왔어.
뒤에 미라지 왔다.
뒤에 또 왔어.
적을 처리했다.
제법 괜찮은 솜씨지.
다운.
얘 다운. 오예 바.
방금 그걸로 한 응급처치 중이다.
갑바 챙기고. 먹을 거 다 먹고 천천히 in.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쉴드 충전 중.
별거 아니야. 잠시만.
에너지탄 없지 얘네.
야.
에너지 탄 나 좀 들고 있음.
치료 중이다.
아니 버리게 그냥.
나 경탄이 필요한데?
RQ로 바꾸게.
경탄 여기 많음.
경량탄약 여기 있다.
정밀 초크.
강화 파츠야. 초크다.
내가 먹어야지.
쉴드 충전 중.
치료 중이다.
아, 실셀 없네, 실베랑.
MB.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Shield shell?
쉘.
치료 중이다.
이쪽으로 가보자.
오케이.
응급처치 중이다.
잠시 치료 중이야.
네. 아이고, 뭐야.
포털 설치 중.
응?
이거 바꿔 한 명. 그렇지.
졸라 조용히 옆에서 대기하고 있어.
난 어차피
부상 치료 중이야.
<laughs>
고맙다.
나는 항상 말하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아까 우리 집 들어왔는가 보다. 가스 다 깨져 있다.
아, 오케이.
나이스.
1분이다.
내가 저기다가 라라 보고 불러놨잖아.
가까이 있어.
<laughs>
그렇다 해도 가스.
좋은 어그로. 좋아.
아니 몰리는 거지 이제.
아, 저 싸우는데 멀리서 갈길까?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링이 그리 멀진
아, 부르즈 없었는데
여기 강화 파츠야.
않아.
사격 방식 선택기다.
축소까지 45초다.
눈날 없었는데 하나씩 겟.
깨또.
오효.
여기 총, 여기 EVA 8이야.
어머 여긴 또 안 털렸네.
어머.
<laughs> 뭐야 야, 적.
저기 누군가 있었던 것 같아.
우리 거 아니, 우리가 쏜 거 아니잖아.
가까워.
얍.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들 있어, 애들 있어. 집 먹자, 집 먹자, 집 먹자.
저기도 안 아닌가? 어, 온다.
해봐.
대파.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적 발견.
공격.
흰갑.
흰갑 확인.
바로 쏴줄게. 바로 쏴줄게.
빠꾸 없어 지금.
여기 다 흰가?
저쪽에 목표가 있다. 근처에
가자.
아,
적이 있을지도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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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두 명 흰갑인 것 같아요. 떨어졌나?
가스함정 설치.
사운드 있다.
링이 축소됩니다. 좋아, 들어왔다.
가스함정 설치.
옥상.
옥상 떨어짐.
실드.
페이지.
적과 조우했다.
내려감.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다리 밑에서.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여기, 여기, 여기.
발견. 실드 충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확인.
총격받는
못 떨어졌.
페파가 빠웃.
세열 수류탄.
데미지 70 다 들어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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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붙어, 붙어, 붙어.
굿샷.
맞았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충전 중.
레이스 아까 밑에 가고 안 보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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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쪽에 적이 있다. 장전 중.
이쪽으로.
확인, 레이스 확인.
자기장 in이라서 싸워도 돼.
한다.
잠깐만, 천천히.
수류탄 투척.
다운.
다운, 다운. 나이다!
여기 백팩이야. 레벨 4야.
오우 예.
실드 충전 중.
챔피언이라는데? 아닌가?
얘 라라가 먹고, 라라가 먹고.
라라 거.
나이다. 개맛있쩡.
치료 중이다.
실드 충전 중.
전투가 시작된다.
아, 이제 한 명이 있다고 이렇게 챔피언을 먹는 겁니까?
이쪽이야.
아, 너무 스무스하지 않냐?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일단 올라가서 자리 잡죠.
레벨 2야.
아, 갈 때 가서 자리 잡으라.
확인.
여기, 여기, 여기.
물공장 안으로 들어가야겠네.
이거 황금 색깔 뭐야?
분류공장 아니네? 그거 엠빌리시버였던 것 같아.
엔젤리시더니?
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거 타고 올라가서 어딜 자리 잡아야 되냐 이거. 엔딩 요 끝에,
와, 여기 싹싹 걸치네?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여기 끝에 원 잡을까? 돌아가서 아예 삥. 가운데 안 먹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정상인 사람들, 사람 딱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아까부터.
싹싹싹싹.
코붕이 일선의 느낌이 난다.
그럴 수도. 사실 난 삼선이다.
잠깐만. 오른쪽 위에 사람 소리, 발소리.
위에 사운드?
있어.
이거 바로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달릴까요 계속? 옆으로?
여기 밑으로 달리자, 여기.
어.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코봉.
오파 달려.
코봉 달려.
코봉이가 먹는 집이 그 집이 우리 집. 네가 사는 그 집.
<laughs> 어우, 주크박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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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분위기 주크박스.
저기 존나 쓰러진다.
두 명 다운. 어, 앞에 70 하는 소리.
나임.
아씨 깜짝아.
뒤에. 앞에 아니라 뒤.
D, D.
<laughs> 앞에 아니라 뒤.
사운드 일어났고.
앞 뒤가 똑같은 <laughs> 번호. 앞뒤.
1577. <laughs>
1577.
그 번호.
<laughs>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오케이.
<laughs> 저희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laughs>
문 옆에 이렇게 깔아놓으면 들어올 수 있어.
가스함정 설치.
자, 그러면은
아, 누가 환기를
여기는 열어놓고
가스함정 설치.
옥방 올라가야지.
나는 그럼 그동안 햄버거를 까고.
아, 먹으시겠다.
까 드시겠다 이 말이십니까?
아니, 우리 집, 아니, 집인데 뭐, 불만 있나요?
오케이, 확인.
앞에 싸운다.
집에서 먹는데? 아씨,
적 발견.
저기 이쪽 건너편이 있네.
N E
아,
멀다.
N E N E N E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아.
N E N E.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일단 옥방 꼭대기에선 안 보이고 아무도.
잘 확인해. 케어 패키지가 온다.
트태 쏘고 난리 났다.
트태 날라오는 거 봐.
지금 플러스 81임.
난 30.
난 플러스 54.
우선 나
아, 여기 하나.
실험체가 보인다.
플레이를
요 코너에 한 명.
좀 멀어.
하게.
옥방 올라간다.
저 먹으려나 보다.
공격! 공격받고 있다.
위치 확인 애들.
누군가 나를 조준하고 있다.
쉴드 충전 중이다.
파갑. 저거 맞았다. 아크스타 맞았다. 아깝당.
이거 붙는 거 안 되는 거 같은데? 붙으면 양각 먹힐 것 같아.
안 붙어도 돼. 안 붙어도 돼.
붙으면은, 붙으면 더 힘들. 저기 보고 떨어져.
거의 있는 거하고 없다.
자기장 5 2 자기장
나이스.
오!
나.
나 이 원 기억했어. 오케이. 오케이, 기억나는 원이야.
다들 지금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사랑스러운 원이야. 깜짝이야. 자살할 뻔.
생일 선물.
이거 내 기억이 맞으면 요렇게 박으면 박혔던 것 같은데. 벽에. 안 박히네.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가스함정 설치. 가스함정 설치.
스레드다.
여기 조준경이야.
나 하나 있어.
근거리용이야.
쉘이다. 쉘을 먹으려고 했는데 없어졌어.
여기 쉴드 셀이야. 여기 주사기야.
Shield shell.
배터리 많은 사람.
두 개.
배터리 한 개 있어요. 야, 얘들 여기 뛰어댕긴다.
나 하나만.
하나 발견.
Thank you.
저쪽에 있다.
블러드하운드 계속 뛰어댕기고.
뭐 개새끼인가? <laughs>
공격.
야, 안 보냐 여기?
이거 뭐야?
적 발견.
그런 듯?
떨어지는 거
야, 여기 존나 많음.
누가 저기로 지나갔었어.
저기 올라가면 안 돼.
크레이버, 크레이버 아니야, 아니야, 크레이버 아니야.
존나 많아.
쉴드 충전 중.
와씨, 크레이버 맞을 뻔했네. 여기서 유리창으로 보죠 저희. 뭐 하나? 안전하게. 야, 그거 안 맞아 임마.
구경.
총알 쏘고 있네. 여기 Wingman 쏘는데 애들.
싸운다.
가스함정 설치.
아직 그대로. 옥상에 애들이 있고. 나 지금
뭐, 저기 붙을까? 아니야, 아니야. 30초, 30초.
아직 어차피 5분데
다음 링을 보자.
꼴통이가 알아서 때려.
총격받는 중이다.
아, 다운. 근데 크레이버 맞았어.
실험체를 잡았다.
한 명 다운 시켰는데 크레이버 날라왔어. 뒤질 뻔했네.
나 저기 어떤 애 한 명이랑 지금 인사하고 있어.
쉴드 충전 중이다.
나랑 놀아주는데?
착한 친구네. 근데 방금 블러드하운드 다운 시켜놨는데 팔릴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이것 봐봐. 일로 와봐. 여기 인사해준다니까. 옥상에. 존나 앉았다 일어났다고.
공격한다.
나 이거 붙어도 됨?
대박.
킬 리더가 바뀐.
오, yes.
공격받고 있다.
아파, 아파, 아파.
경고.
친구다.
장전 중.
링이 축소됩니다.
붙어도 됨?
안 돼.
안됨, 안됨.
다음 링 안에 쉴드 충전 중.
블러드하운드 살아났어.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인사해준 쟤네가.
나 딜작하는 것 같은데? 님들 큰 문제가 생겼음.
응급처치 중이다.
총알 없음?
아니, no shielding. <laughs> 총알은 남아도.
큰일 났어.
쉴드 셀 조금 지나가.
오케이.
나 이제 나 쉴드 셀 6개 끝이?
오케이, 이거 안 Yes.
여기 쉴드 셀이야.
나눠줘, 나눠줘. 나도 하나만 더.
나 네 개 지금 쉴드 배터리 하나임.
오케이.
아, 이건 너 거. 7개면 되겠다.
아, 근데 쟤들 많이 갈갔는데. 아이, 못 갈그러 가겠다. 크레이버랑 동시에 스카우트 날 본다. 이 집 한 번만 더.
나왔다!
와, 와, 미쳤다.
그렇지.
이거 그냥 이거
아, 잠깐만, 그럼.
지금 링 아니구나.
밖에 지켜야 되겠네.
가스함정 설치.
아, no no no. 1층에 들어올 거면 천천히 들어오라고 두 개씩 깔아놓는데,
가스함정 설치.
아, 오케이, 오케이.
입구마다.
와, 미쳤.
그거 다
또 인사해야지.
수항 올라오.
가스함정 설치.
<laughs> 쟤네 존나 존나 심란하겠다. 야, 나 크레이버인데? 좆됐다. <laughs>
가스함정 설치.
옥방에도 하나 깔아놓고.
저기 지금 세 팀 있다는 거 아닌가? 집 1 안에랑 밖에랑 또 어딘가 하나랑.
어. 지금 나 8개 다 깔았나 보다. 안 깔린다 더 이상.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야, 얘네 지금
아 근데 여기 존나 들어오기 시작했겠다. 입구마다 가스 2개씩 깔려있어.
야, 여기 왓슨이었으면 진짜 걔 토 나오겠다.
방갈이 없어도 더 나올 듯. <laughs> 저기 보고 있다.
충격받는 중이다. 공격.
너무 뚝 감아주면 나중에 쉴드
실드 충전 중.
아이, 아 이제 그만 맞아야지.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쟤들도 쉴드 없을 텐데 이제. 방금 90 날렸는데.
쟤네도 없고 우리도 없고.
쟤네 저기 시체가 많잖아.
그러니까
실드 충전 중.
먹으러 못 가지 않나?
어느 정도 쓰면 되지 않을까?
한 분대 한 명이고.
왼쪽 페파 좀.
1분 남았는데? 야, 너 1초 남았는데 언제 오냐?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올 텐데.
사람.
다들 링 아니네.
나 밑에 막는 중.
나 여기 정문 보는 중.
오케이. 차지 소리.
내 거야.
이거 떨어지는 거 보이면 문 열고 쏘면 되냐?
밑에 사람 소리 들리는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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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오른쪽 아래.
사격 중.
환갑이다 다.
애들 왔다. 넘어옴 애들.
봤어. 뒤에 여기 옥상 왔다.
나 여기 문 지키고 있을게.
링 밖에 있으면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게 될 거야.
저 건너편 옥상 지금 걸려가지고 아직 한판 못 치거든?
그래도 좋다면 거기 남아.
앞에 여기 사람. 수류탄. 거기 수류탄.
조심해, 수류탄이다.
수류탄이 온다.
오케이.
가깝다.
뒤에 들어왔나 보다.
변수를 설치한다. 총격받는 중이다.
이쪽으로 들어와. 집으로 들어와.
아, 지금 이러면 안 돼.
놈들에게 당했어. 아직 눈은 멀.
다운!
오케이 다운.
라라 살려줘. 라라 살려줘.
장전 중.
아, 잠깐만, 얘 확킬 내야 돼.
이쪽에 적이다.
넉다운이야.
불러놔준다. 가스
힐.
어딨어?
터졌고 여기.
쟤는 육안으로 식별했다.
돌아온다 밑에서.
잘 선택했어.
뒤에.
아니야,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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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공격한다.
쉴드 아웃.
안전하지 않다.
여기.
야, 피엘이야, 피엘이야. 쉴드 아웃이라고.
내 눈엔 다 보여.
거긴 안전하지 않아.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이 근처에 적이 있는 것 같다.
나 지키는 중.
가스함정 설치. 아직 눈은 멀쩡해.
적 접촉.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이다.
레이스 여기.
총알 갈고.
환갑 입었다 레이스 밖에서.
두 군데 남았다.
오케이.
오른쪽에 페파 있는데 이거.
빼고, 빼고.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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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Shield out, shield out.
페파 다운.
위험해.
끝.
야,
얘 넉다운이야.
내 눈엔 다 발견.
여기 안에 바다.
가스함정 설치.
나 쉴드.
실드 충전 중.
내 눈엔 다 보여.
야야야, 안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끝.
자기장, 자기장.
아니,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보여.
아, 파밍 못했음? 이거 계단 아래, 어, 뭐야.
끝.
자기장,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기장.
자기장.
GG.
야, 이게 코붕이 뒷먹기 효과지.
<laughs> 존나.
더럽다 못해 영웅 나온다.
와, 극혐이다, 진짜. 개극혐.
이거 레이스 포탈로도 못 들어옴.
실다 아니
와, 개극혐.
아니 조커님 <laughs> 천천히 해야 돼 이러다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나 구경하고 있음.
<laughs> 아우, 딜 봐.
딜 봐, 나 구경했다니까. <laughs>
레이스 포탈 쓰긴 씀?
아, 포탈 쓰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했어, 나.
<laughs>
아, 나 보급해줌, 보급.
아, 오케이, 의무병. 아, 근데 저기.